네. 대충 오늘 본문을 보시면서 또 설교 제목을 보시면서 대충 짐작하실 겁니다. 예, 그 설교입니다. 예, 행위와 행함. 예, 기대가 많이 그렇죠? 예, 아멘. 예. 저는 가끔 그런 고민을 합니다. 생각도 하고요. 만약 주님 저의 설교를 듣고 지옥 간 사람들이, 지옥에 가게 된 사람들이 원망한다면 주님 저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 제가 과연 바른 말을 바른 설교를 하고 있고 바르게 전달하는 겁니까? 나팔이 바른 소리를 내어야 전쟁을 예비할 텐데, 그래서 저도 늘 조심스럽고 늘 배워야 된다라는 이 마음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이루었다, 다 알았다 하지 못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도 오늘 이것도 오늘 말씀도 기도 중에 준비하지만 100%라고는 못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온전하신데 제가 불완전해서요. 그래서 성도님들이 잘 분별하셔서 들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성경 말씀에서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주제는 바로 예수님께서 왜 죽으셨는가입니다. 그것은 죄에서 구원하시고자, 그래서 우리가 그것을 그 주님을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을 보혈공로를 믿음으로 우리는 값없이 의롭다 하시고 구원함에 이릅니다. 그럼 이 시간에는 믿음이 행동과 어떤 관련이 있는지 그 부분만 나누려고 합니다. 종교개혁자 루터는 천주교가 성 베드로 성당을 건축하고자 필요한 공사비를 면죄부를 통해서 이제 수급을 합니다. 그때 95개조 반박문을 통해서 이제 종교개혁을 시작을 합니다. 인간의 구원은 공덕이나 덕을 쌓거나 선을 실천해서 받은 것이 아니라 오직 믿음이지 사제들, 저 신부들이 말하는 행위가 아니다라고 주장을 합니다. 그런데 루터는 성경에 대한 이해가 온전한 것이 아닙니다. 예, 부족합니다. 그래서 자신이 번역한 독일어 성경에서는 행함을 강조한 히브리서, 야고보서, 유다서, 요한계시록을 성경에 두지 않고 성경 뒷장 부록에다가 넣어버립니다. 믿음은 행함과 어떤 관계가 있는지, 그래서 지금도 교계에는 계속 논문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교단마다 또 다릅니다. 전 여러분들이 참 믿음을 소유하시고 바르게 분별하셔서 바른 믿음을 소유하셨으면 해서 오늘 말씀을 준비했습니다. 성도님들, 전 세계적으로 장로교가 계속 부흥하고 있을까요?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북유럽 교회는 장로교가 다 초토화됐습니다. 세계적으로 칼빈 교리를 가르치는 교회들이 감소폭이 더 큽니다. 미국에서는 2011년도에 교단들이 순위가 그대로였는데 장로교가 10위에서 11위로 떨어졌습니다. 다 같이 감소하는데 순위까지 떨어졌습니다.
대안은 그럼 무엇인가? 그래서 저는 잡은 것이 성경적이어야 한다는 겁니다. 우리 장로교는 말씀하는데 그 말씀이 자세히 보면 칼빈의 교리적인 게 참 많습니다. 그래서 도덕적이고 윤리적인 것에 좀 많은데 저는 이 시간에는 되도록이면 말씀 그대로를 한번 전해보겠습니다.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입니다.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시간에는 바르게 함에 한번 초점을 두어보겠습니다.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구원과 관련된 것입니다. 한국에서는 구원파처럼 박옥수 계열의 믿는 순간 그 믿음이 이제 모든 죄, 너는 이제 구원을 지금 완성이 된 것이다. 미래의 죄까지 다 용서함을 받은 것이다. 마치 우리 칼빈 교리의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처럼 들리기도 하고 엇비슷해지기도 합니다. 또 신천지는 거짓말을 수시로 해가면서 이분은 성경 공부하자, 이분은 선교사님인데 한국에 오셨다, 이분에게 성경 공부를 하자, 계속 거짓말로 사람들을 유혹합니다. 그런데 그들은 그렇게 거짓말하면서도 양심의 가책이 없습니다. 교회를 위해서 아무리 헌신하고 수고할지라도 상급이 없는 사람들은 이단 사람들입니다. 그들이 땀을 흘리고 피를 흘렸다 할지라도 상급이 없습니다. 그러면 상습적으로 거짓말하는 자, 양심이 화인 맞은 자, 양심은 왜 이게 거짓말이 위험하냐면 양심은 하나님의 감동을 우리가 받는 부분입니다. 직감하고요, 음성을 듣는 부분, 우리가 깨닫는 부분입니다. 우리가 죄를 짓는 것은 대부분 모든 죄마다 유혹에 넘어가서 그 유혹을 못 이겼기 때문에 죄를 짓는 겁니다. 그런데 상습적인 거짓말은 그 영혼의 뿌리가 썩었다라는 증거입니다. 바울 사도도 계속 말씀합니다. 내가 모든 사람의 양심에 거리낌 없이 증거하였노라, 이런 말씀을 수시로 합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저는 장로님들 중에도 사기를 치는 분을 봤습니다. 그런데 그분들하고 대화를 해보면 정말 자신은 천국 간다라고 확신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그런 분들을 보면은 참 저도 두렵습니다. 제가 그렇게 가르칠까 봐. 거짓말을 상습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예수님 표현대로 마귀에게 속한 자입니다. 예수님을 믿으러 나오는 바리새인들에게 말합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 속하여서 거짓말을 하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요한계시록 22장 15절에 이제 마지막에 천국 가는 사람 중에 천국으로 갈 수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들이 누구냐면 개들과 요한계시록 22장 15절입니다. 살인자들, 우상 숭배자들 및 거짓말을 좋아하며 지어내는 자마다 다 성 밖에 있으리라. 그렇습니다. 거짓말을 좋아하고 지어내는 자마다 성 밖에 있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 아니 거짓말했다고 그게 뭐 그렇게 큰 죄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성경에서 거짓말하던 바리새인이나 사두개인들이 회개했다라는 말씀이 없습니다. 모두 그렇게 살다가 멸망합니다.
예. 좀 말씀이 좀 세죠. 예. 오늘 한번 바르게 하면 한번 초점 맞춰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천지는 그렇죠. 14만 4천 명이 대부분 한국에 있습니다. 저 많은 한국 해외에는 그 14만 4천 명이 든 사람이 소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그럴까요? 그러니까 그 자체가 거짓말이라는 거죠. 그리고 그러면 만약에 그 교단에 재산들이 있습니다. 건물들이 있습니다. 교주가 죽었어요. 이만희가 죽으면 어떻게 할까요? 뻔하죠. 모은 재산이 있으니까 기업을 유지해야 되니까 이제 후계자를 세우겠죠. 그리고 또 그를 또 신격화하겠죠. 뻔합니다. 레파토리가. 그러면 이제 여기까지 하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예수 믿는 사람, 우리가 이제 고민하는 것들, 우리가 헷갈리고 또 주님 앞에 고민하는 부분에 대해서 한번 나누겠습니다. 로마서나 갈라디아서를 보면 그냥 믿으면, 믿기만 하면 오직 믿음으로, 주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데 왜 야고보서는 행동을, 행함을 말하느냐라고 합니다. 왜 예수님의 사복음서와 바울서신은 서로 대립되는 말씀을 할까요? 그리고 그것이 정말 대립일까라고 생각해 보셨습니까? 우리는 오직 믿음으로 이 찬양 부르고 로마서 말씀처럼 오직 믿음, 오직 믿음 합니다. 성경에 그렇게 나왔으니까 믿음 외에 다른 것은 필요 없다라고 주장합니다. 맞습니다. 우리가 의롭게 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게 됩니다. 그런데 칭의는 그런데 구원으로 가면 좀 복잡해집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그렇습니다. 믿음을 갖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입니다. 믿음을 가지고 사는 것이지 우리는 갖는 것에 초점을 두었습니다. 바울 사도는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나의 믿음을 지키었으니 이제 후로는 면류관이 예비되었다고. 믿음을 가졌다. 그러니까 난 천국 간다 하면 될 텐데 믿음을 지키었으니 라는 표현을 씁니다. 또 그러니까 내가 남에게 전파한 후에 바울 나 자신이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하노라. 이게 그냥 겁주려고 하신 말씀이 아니라 정말 사실입니다. 바울 사도도 내가 복음을 이렇게 전하는 사도이지만 나도 버림받을 수 있다라는 그 확신, 그 믿음이 바울 사도는 있었습니다. 히브리서에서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가 이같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어찌하리요. 저는 그 구원이 그냥 구원이 아니라 큰 구원이라고 합니다. 로마서 4장 13절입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오직 믿음. 성경에 오직 믿음은 몇 번 안 나옵니다. 그런데 갈라디아서 2장 16절도 나오는데 이 오직 믿음의 부분을 잘 보시면 성경을 칼빈의 교리로 해석하지 않고 전후 좌우 이 문맥으로, 자, 한 번만 따라 하시겠습니다. 성경은 문맥으로 해석합시다. 흐름으로 해석합시다.
국어책 읽듯이 읽읍시다. 그렇죠. 국어책 읽듯이. 국어책 읽듯이만 읽어도 이게 이해가 됩니다. 왜 오직 믿음이라는 표현을 썼냐면 로마 교회는 바울 사도가 세운 개척한 교회가 아닙니다. 바울 사도가 이제 전도 여행 중에 로마의 교회가 세워졌다는 것을 들었어요. 오순절 때 이 성령이 임한 디아스포라들이 이제 성령을 받고 로마에 모여서 만든 교회가 로마 교회입니다. 그래서 그 로마 교회에 보내면서 자기의 이제 믿음을 말합니다. 그런데 로마 교회 안에도 또 로마에 있는 유대인 디아스포라 중에 뭐라고 합니까? 그래, 예수 믿어서 구원 얻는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하는 것처럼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말합니다. 갈라디아서 교회는, 갈라디아 교회는 바울 사도께서 요양차 갔다가 몸이 편찮으셨는데 거기에 세운 교회가 갈라디아 교회고, 나중에 전도여행을 갔을 때 예루살렘에서 유대인 헬라파가 와서 예수 믿어야 된다. 맞다. 그런데 할례를 받아야 되고 유태인들이 지키는 것처럼 율법을 지켜야 된다라고 했던 그들의 반대에서, 그러니까 유대인들이 지키는 율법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이해되십니까? 왜 이게 중요하냐면요. 한국의 어떤 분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믿음에 다른 것은 다 안 된다라고. 그래서 회개도 부정을 합니다. 믿음으로 넌 된 거야. 그럼 왜 회개하느냐? 상급을 더 받으려고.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들이 저는 계시록까지 끝까지 보았냐는 겁니다. 저의 설교를 이제 짧게 하겠지만 보시면서 한번 성도님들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아닙니다. 로마서나 갈라디아서에서 오직 믿음은 그 율법, 유태인들이 지키는 그것을 지키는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구원을 얻는 것이다. 그것을 지켜야 구원을 얻는 것이 아니다. 그것이지, 그것을 율법을 반대하는 것이지, 하나님의 말씀, 은혜의 말씀, 복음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 말씀에 순종을 안 해야 된다라고 표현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이해하셨습니까? 예, 이게 참 중요합니다. 이러면 이제 우리 안에서 이 눈에서 비늘이 벗겨지기 때문에 이제 한꺼풀이 벗겨졌어요. 이제 그러면 3차 복음 전도를 마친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사도행전 20장 21절입니다. 유대인과 헬라인들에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을 증언한 것이라. 예수님께서 공생애 시작하셨을 때도 회개하라고 외쳤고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고 외쳐 회개 세례를 베풀었고요. 그리고 마가복음 1장 15절 이르시되 때가 찼다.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구원의 조건을 예수님과 사도들은 회개. 오늘 이 바울 사도도 전도여행이 마지막 로마 여행을 남겨두고서 뭐라고 합니까? 하나님께 대한 회개와 그리스도께 대한 믿음, 회개와 믿음을 증언했다고 나옵니다. 믿습니까? 이렇게 회개가 중요합니다. 그리고 구원의 조건은 무엇인가? 회개와 믿음입니다. 예수님도 말합니다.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고 하십니다.
누가복음 10장 13절에 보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께 또 옵니다. 우리 한국식으로 말하면 부흥이 일어났습니다. 수천 명이 왔습니다. 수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그때 예수님이 그 갈릴리 지역에 있는 마을들에 대해서 이제 선포합니다. 그 사람들에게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가버나움아, 하늘에까지 높아지겠느냐? 두로와 시돈아, 너희가 왜 이 모양이냐라고 하시면서 선포하십니다. 너희에게 했던 것들을 다른 나라 시돈에 했더라면 그들이 벌써 베옷을 입고 재에 앉아서 회개하였으리라. 왜 수많은 사람들이 이제 예수님 믿겠다고 왔는데 예수님 그들에게 재앙을 선포합니까? 회개하지 않아서입니다. 회개하지 않고 주님 앞에 왔기 때문에, 주님 앞에 와서도 그 죄에 대해 죄책감이나 회개에 대해서 또 죄에 대해서 돌이키려는 마음이 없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합니다. 사도행전 3장 19절입니다. 베드로는 그러므로 너희가 회개하고 돌이켜 너희 죄 없이 함을 받으라. 이같이 하면 새롭게 되는 날이 주 앞으로부터 이를 것이요. 왜 우리 안에 천국이 우리 마음에 있다는데 왜 우리의 마음은 늘 어지럽고 늘 혼란하고 고통 중에 있습니까? 그것은 뭐냐면 우리 마음에 천국이 이루어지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우리 안에 새롭게 되는 유쾌하게 되는 날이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회개하고 돌이켜서 죄 없이 함을 받을 때까지 우리는 회개를 해야 됩니다. 회개가 이렇게 중요합니다. 우리 잘 아는 말씀이죠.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내 아버지의 뜻대로. 그 다음 말씀입니다. 주여, 그날에 우리가 선지자 노릇하고 우리가 많은 권능을 행치 아니하였나이까? 따라하시겠습니다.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이 산상수훈 마태복음 5, 6, 7장은 예수님께서 한 장소에서 하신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말씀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유대인들, 유대교에서 기독교로 개종한 사람들, 이제 기독교의 시작입니다. 그때 말씀합니다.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죽어서 이제 나에게 올 텐데 불법을 행하는 자들, 아무리 선지자이고 권능을 행할지라도, 정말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권능을 행할 정도로 기도를 했어요. 믿음이 있어요. 얼마나 큰 믿음입니까? 그러나 그들에게 불법이 있다면, 왜 불법이 있습니까? 회개하지 않은 죄가 있다면, 정말 주님 보시기에 용서받지 못했다면 그는 천국에 못 간다라는 겁니다. 내게서 떠나가라. 요한계시록에서 환란이 진행될수록 멸망하는 사람들은 계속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저희가 자기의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이런 표현이 계속 반복됩니다. 요한계시록 9장 20절, 이 재앙에 죽지 않고 남은 사람들은 손으로 행한 일을 회개하지 아니하고, 요한계시록 16장 아픈 것과 종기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비방하고 그들의 행위를 회개하지 아니하더라. 그렇습니다. 권능 있는 사람도 불법이 있어서 지옥 간다면 우리 일반 성도들에게는 얼마나 많겠습니까? 그 생각을 해보셨습니까? 분명히 예수님을 믿겠다고 나온 사람들에게 뭐라 합니까? 넓은 문으로 가지 말고 좁은 문으로 가라고 합니다. 왜요? 넓은 문으로 가는 사람이 많기 때문에. 교회 안에 지금 하신 말씀입니다. 교회 안에 성도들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그 길로 가는 성도가 많기 때문입니다.
요한계시록에 보시면 믿는 자, 믿는 자가 받는다라고 하지 않고 따라하시겠습니다. 이기는 자에게는, 이기는 자는, 요한계시록의 8번에서 9번이 이 말씀입니다. 교회들 중에서도 교회 모든 성도가 구원을 얻을 것이요 생명책 이름이 기록되리라 하지 않고 그 성도 중에, 그 교회 중에 이기는 자는, 그 교회 성도 중에 이기는 자는, 이 환난을 이기는 자, 죄를 이기는 자는 하나님의 예비된 것을 받으리라 하셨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1절입니다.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는 둘째 사망의 해를 받지 아니하리라. 이기는 자입니다. 요한계시록 2장입니다. 이기는 자와 끝까지 내 일을 지키는 그에게는, 요한계시록 3장 5절입니다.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옷을 입을 것이요. 요한계시록 3장 21절입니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 보좌에 함께 앉게 하여 주기를 내가 이기고 아버지 보좌에 함께 앉은 것 같이 하리라. 교회 다니는 모두가 아닙니다. 교회 다니는 성도 모두가 아닙니다. 이긴 자입니다. 이긴 자가 생명나무의 실과와 천국에 간다는 말씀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결론입니다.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 합니다. 야고보서 말씀에. 또 예수님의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의 손이 범죄케 하거든 손을 찍어버리라. 그 손 때문에 지옥 가는 것보다 낫지 않느냐. 눈이 범죄하거든, 발이 범죄하거든 찍어버리라 합니다. 도대체 이렇게 살벌한 말씀, 이렇게 주님은 이렇게 심하신 분인가? 도끼파이신가? 아닙니다. 뭐냐면 따라하겠습니다. 습관적인 죄는 돌이켜야 됩니다. 반드시 끊어야 됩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에게 습관적인 죄, 예수 믿는 사람이 우발적인 죄나 유혹에 넘어간 죄들 용서됩니다. 그런데 습관적이고 계속 반복되는 죄들, 손이 저번에 어제도 했는데 오늘도 또 합니다. 또 합니다. 이것 때문에 우리가 면역이 생기고 결국 우리의 양심이 화인 맞은 것처럼 결국엔 주님과 멀어지게 됩니다. 진리는 성경 전체를 아울러야 합니다. 왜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되어 있습니다. 각 법마다. 성령의 감동이 로마서와 야고보서는 다를 수가 없습니다. 로마서와 오직 믿음이라는 저 로마서와 실천해야 한다는 마태복음과 성령의 감동이 다를 수는 없습니다. 그럼 예수님과 바울 서신의 말씀이 다르지 않고 이렇게 오늘처럼 이해를 하면 일맥상통한 말씀이 됩니다. 따라하시겠습니다. 율법의 행위, 믿음의 행함. 개역성경에는 그래서 이것을 구분을 해놨습니다. 율법의 행함이라고 하지 않습니다. 믿음의 행위라고 하지 않고 믿음의 행함, 행함 있는 믿음, 행함 있는 믿음 이렇게 표현하고, 율법은 율법의 행함하지 않고 율법의 행위, 율법의 행위로는 너희가 구원을 받지 못하니라 행위, 행위로 합니다. 바로 그것입니다. 우리는 믿음의 행함, 믿음의 순종, 은혜의 말씀에게 내가 너희를 의탁하였나니 그 말씀에 순종하는 겁니다. 말씀에, 자, 믿어 따라하시겠습니다. 믿어 순종케 하나니 그렇습니다. 로마서 1장 5절입니다. 그로 말미암아 우리가 은혜와 사도의 직분을 받아 그의 이름을 위하여 모든 이방인 중에서 믿어 순종하게 하나니. 맞습니다. 믿어서 됐다가 아니라 순종하게 하는 것이 바로 믿음을 완성하는 겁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는 내가 믿음을 지키었으니 내가 남에게 전파한 이후에 내가 버림받을까 봐 두려워하느라, 이런 말씀이 정리가 되는 겁니다. 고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음의 믿음입니다. 순종하지 않는 믿음은 내가 믿지 않는다는 것이요, 나의 믿음은 적거나 없는 겁니다. 우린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예수님께서 구주이신 것을 믿습니다. 야고보에서 뭐랍니까? 아하, 허탄한 사람아, 하나님이 한 분인 줄 믿느냐? 잘 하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그래, 하나님이 한 분이시고 예수님이 구주인 거 믿느냐? 이 정도는 믿음이 아니라 정보 수준이라는 겁니다. 이 정도는 지식 가지고는 이건 믿음이 아닙니다. 이걸 믿음으로 인정하지 않습니다. 참 믿음으로. 이해되십니까? 그러면서 계속 말씀합니다. 뭐라고요? 순종하라고, 실천하라고, 행하라고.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우리는 살기 위해서 순종해야 됩니다. 믿습니까? 내가 너희의 행위를 보았으므로. 야고보서 말씀입니다. 인내를 당하고 역경을 당해서 옳다 인정하심을 받은 이후에는 내가 생명의 면류관을 주리라. 시험을 이겨냈습니다. 환난을 이겨냈습니다. 이겨내었기 때문에 옳다, 너는 됐다라고 인정함으로 그때서야 이제 뭐합니까? 면류관을 주시는 겁니다. 왜 우리에게 고난이 있고 왜 우리에게 광야가 있습니까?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어느 복음주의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보아라, 이집트에서 나올 때 거기엔 거짓말하는 사람, 사기치는 사람, 살인자들, 도둑이들 많았다. 그런데 그들이 다 출애굽하지 않았느냐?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구원 얻는다. 그것은 결코 구원에 대한 문제가 아니라 말 그대로 시작의 문제입니다. 그들이 그러면 다 가나안에 들어갔습니까? 우리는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예수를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너무 값싼 구원, 값싼 믿음을 갖고 있습니다. 예수님 뭐라고 합니까? 성경에 뭐랍니까? 주께서 저 광야에 나온 저들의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여서 광야에서 죽였다라고 합니다. 아니, 주님이 구원하셨으면, 예수님 믿으면, 하나님 믿으면 다 구원해야죠. 근데 하나님 뭐랍니까? 저희 다수를 기뻐하지 아니하여서. 따라하시겠습니다. 다수를. 저희 다수를. 전 정말 이 시간 진리를 선포합니다. 넓은 문으로 가시면 안 됩니다. 우리 대다수가 다 넓은 문으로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국 갈 거라고 확신하십니까? 그러면 바울은 거짓말하는 겁니까? 내가 남에게 전파한 이후에 내가 도리어 버림을 받을까 봐 두려워하노라. 바울은 거짓말이 아닙니다. 이 큰 구원을 등한히 여기면 여러분들 나중에 심판대 앞에서 땅을 치고 후회하셔도 어떻게 만회가 안 됩니다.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오늘부터 다시 정말 성경대로 믿으십시오. 그리고 행위와 함께 가야 됩니다. 나의 행함, 믿음의 행함, 율법의 행위 말고 지금 수많은 사람들이 오해하는 율법의 행위 말고 믿음의 행함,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그 순종으로 가야만 여러분들이 천국에 이를 수 있습니다. 죄를 찍어서 버리십시오. 습관적인 죄들 이기지 못합니까? 주님을 초청하세요. 주님 제게 임재하셔서 저를 고치소서, 제 자아를 죽이시고 이기지 못하는 나의 약함을 죽여버리소서 아버지. 그렇게 기도하셔서라도 죄를 이기십시오. 그리고 장로교 스타일, 저는 이제 신학을 졸업하고 계속 보면서 느끼는 건 뭐냐면, 성경대로 가야만 영혼들을 살릴 수 있고 그런 교회들이, 주님은 그런 교회들에게 영혼들을 맡기시는구나, 이것을 보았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역사적으로. 그럼 우리가 뭐 해야 되는가? 이제부터 깨어서 회개하고 말씀대로 살고 주님 구하고. 그럼 어떻게 하면 우리가 성장할 것인가? 따라하시겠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야 됩니다. 세례 요한의 제자였던 안드레입니다. 그런데 안드레가 세례 요한을 끝까지 따랐습니다. 그럼 역사 속에서 사라집니다. 그런데 세례 요한을 쫓던 그 안드레가 예수님을 따라갑니다. 예수님을 찾습니다. 예수님을 구합니다. 그래서 사도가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리의 모든 게 걸려 있습니다. 내가 얼마나 주님과 친근하느냐, 내가 얼마나 예수님으로 충분하느냐. 성경을 아는 것 중요하지 않습니다. 성경에 대해서 아는 것, 예수님에 관해서 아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예수님을 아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의 개인적으로 내 아버지와 내가 얼마나 친근하고 아느냐, 그분을 아느냐가 나의 생사가 달려있는 문제입니다. 사활을 걸고 추구해야 될 것은 뭐냐면 여러분 예수님을 구하십시오. 그리고 예수님을 닮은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입니다. 믿습니까? 오늘부터 우리 그런 행전교회, 정말 천국 가는 사람이 많고 천국의 냄새가 있는 교회, 정말 저 교회는 종교적이지 않고 저 교회 가면 진짜 예수님이 살아계시고 교회다운 교회, 정말 초대교회 같고 성경 속에 나오는 교회와 같다라는 그런 칭찬을 들을 수 있도록 우리 성도님들 전심전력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제가 기도하고 담임 목사님 통성기도 해주시겠습니다. 자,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헬라어 성경에는 오직이란 단어가 없습니다. 맞습니다. 믿음으로 구원했습니다. 그런데 그 믿음이 어떤 믿음이냐는 겁니다. 주님, 그 말씀에 순종하게 하소서. 예수님의 말씀에 순종하게 하시고 복음에 순종하게 하소서. 순종이 제사보다 낫다고. 주님, 우리가 순종하면 상급 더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 구원의 문제입니다. 주님, 오해하지 않게 하시고 사두개인처럼 너희가 성경도 하나님의 능력도 모르고 크게 오해하였도다 하셨습니다. 죽어서 오해했던 거 알면 무슨 소용이 있습니까? 지금 알아야지요. 아버지, 지금 알았습니까? 우리 힘 다하여서 회개하고 말씀으로 돌아가게 하시고 말씀대로 믿고 승리하는 모든 행전의 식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